아침 일찍부터 집을 나서는 다은씨.
아, 오늘 학교 가는 날입니다. 어제 외운 게 다 안 까먹었을란가? 원래 학교는 원래 본가에서 갔을 때는 2시간 걸렸는데 지금은 자취를 해서 1시간 걸립니다.
학교에 가는 시간만 꼬박 버스로 1시간. 원래는 2시간이 걸렸었다는데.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잠을 청하는 다은씨. 하지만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잠을 잔다는 건 쉽지 않은 노릇. 매일매일이 피곤함의 연속이다.
힘들어요?
오전 수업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다은씨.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인데 또 혼자다.
어디 앉아야지.
지금은 점심시간. 아직 초봄이라서 그런지 차가운 바람이 많이 분다. 마치 다은씨의 마음 같다. 점심을 먹기 위해서라면 많이 걸어가야 한다.
밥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laughs>
어째서 그녀는 항상 혼자 다니는 것일까? 그 이유가 있는 것일까? 유난히 파란 하늘. 하지만 다은씨의 뒷모습은 왠지 쓸쓸해 보인다. 역시나 혼자 점심을 먹는다.
뭐야 이게?
과연 다은씨는 오늘 점심을 먹을 수 있을까?
그래도 오늘 친구들이랑 치킨 같이 먹기로 했어요.
친구들과의 오랜만의 약속. 왠지 기뻐 보이는 다은씨. 컵라면 하나 가지고는 부족한 모양이다. 얼마 남지 않은 점심시간. 늦은 모양이다.
얼마 남지 않은 점심시간을 만끽하는 다은씨. 발걸음이 무겁다. 오늘의 마지막 수업.
일단 둘 다 떼어봐봐.